안녕하세요, J레이입니다. 요번 영상은 레이차박 추천 아이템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차박 하면요, <clears throat> 또 이제 수많은 차박 아이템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진짜 추천템을 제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추천템을 이제 1순위로 따지자면 레이차박은 평탄화죠. 그럼 평탄화 중에서 이제 추천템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제 레이차박 하면요, 수많은 평탄화 제품들이 있습니다. 에어매트도 있고요. 그리고 뭐 그냥 깔 수 있는 것도 있고요. 또 매트릭스로 된 제품도 있고요. 그리고 합판으로 된 평탄화도 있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먼저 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그 이제 시트에 거치는 이제 합판 요런 걸로 된 이제 판으로 된 거 있잖아요. 그것은 그냥 평탄화 제품입니다. 왜냐면은 손쉽게 그냥 폴딩하고 착착 접어서 이제 그냥 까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거는 그냥 평탄화 제품이고요. 그리고 또 이제 매트릭스로 된 거. 매트릭스로 된 제품은 일단은 푹신한 거 빼고는 의미가 없습니다. 매트릭스 제품이요. 왜냐면은 매트릭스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일단 푹신하긴 한데 어차피 이불 깔고 그러면 푹신해요. 그리고 이제 매트릭스 같은 경우는 이런 박스 같은 거를 위에 올리잖아요. 그럼 꿀렁임이 굉장히 있습니다. 그러면은 왠지 모르게 사용하면서 불편합니다. 매트릭스 종류는요. 그리고 부피 차지도 크고요. 그러기 때문에 걔는 그냥 평탄화 제품. 그리고 에어로 된 매트릭스, 에어로 된 평탄화. 에어로 된 평탄화는요, <clears throat> 그것도 수많은 에어 매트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보면 <clears throat> 안에 폼이 들어가 있는 매트릭스는 되게 푹신하고 좋아요. 그거 이제 저도 제가 추천하는 제품 한 두 제품 있는데 그것도 일단 패스입니다. 왜냐면은 걔는 깔아야 되면은 여기 위에 있는 제품들을 다 끄집어내야 돼요. 그리고 다시 또 바람 집어넣고 다시 올려야 돼요. 걔는 그냥 평탄화 제품입니다. 그럼 걔도 패스. 그리고 합판으로 된 거. 일단은 추천하는 평탄화 제품은요, 합판 같은 평탄화예요. 왜 그래야지 <clears throat> 이렇게 평탄화, 제가 이제 합판으로 된 평탄화인데요, 이렇게 꿀렁임도 없고, 왜? 박스 같은 경우 이제 하나 정도 놨을 때 구조 변경을 자유자재로 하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clears throat> 이 평탄화를 1인 평탄화 기준에서 어차피 평탄화를 다 해놓고 다녀요. 접을 일도 없고 뭐 다시 뭐 세팅할 일도 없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어차피 에어매트나 매트리스나 뭐든 간에 세팅하는 거는 거기서 거기에요. 보면은 3초, 2초, 뭐 바람 넣고, 왜냐면 어차피 의자 접어야 되잖아요. 의자 접고 합판 같은 경우는 깐 다음에 조립하고 끼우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매트리스 같은 경우는 어차피 끄집어내고 뭐 해야 되는 거고. 예? 일단은 뭘 하든 간에 세팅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해야 되는데 시간 차이인데 그 얼마 차이도 안 납니다. 그래서 J레이가 추천할 수 있는 평탄화는 합판으로 된 고정력이 좋고 평탄화에 올인한 제품을 추천합니다. 평탄화 제품은요. 그 다음에 추천 아이템 박스죠. 박스 있어야 됩니다. 박스 무조건. <clears throat> 박스가 없어도 됩니다. 왜냐면은 어차피 이 공간에서 테이블을 놓든지 박스형 테이블을 놓든지 접이식 테이블을 위에다가 그냥 펼쳐놓고 짐은 밑에다가 보관하는 거 똑같아요. 어차피 그게 이제 이 노출이 되냐 안 되나 요런 또 차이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사각으로 된 박스, 그것도 높지 않고 최대한 낮은 거, 저처럼 이렇게 낮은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일단 두 개 나왔죠. 그리고 추천템 버너입니다. 버너. 이 버너는요, 수많은 버너들이 있어요. 있는데 <clears throat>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 안에서 버너 뭐 소토 같은 경우도 있고 뭐 사각으로 된 것도 있고, 그래도 그 중에 하나 J레이가 추천하는 버너는요, 그래도 윈드 커버가 있는 거, 이렇게 이 자립이 잘 사각으로 잘 돼 있고 또는 윈드 커버가 있는 제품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면은 일단 3개 됐죠, 추천템. 그 다음에 필요한 거 반합이죠. 반합도 용량이 어느 정도 되고 약간 밀도가 좀 있는 제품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야지 안정성 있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약간 뭐 이제 좀 얇거나 손잡이도 좀 왔다 갔다 거리고 그러면은 약간 불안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그것도 손잡이 같은 경우도 고정력이 좋은 거. 그래서 이제 4개죠. 추천템. 그리고 이제 햇빛 가리개. 햇빛 가리개 같은 경우는 커튼식으로 된 거. 왜냐면은 이게 밀폐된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앞 뒤만 사용하면 모를까 전체적으로 밀폐된 것을 선택을 하시면 안 됩니다. 레이차박 이렇게 햇빛 가리개는 커튼식이 좋습니다. 그래서 5개. 그리고 이제 이불 담요 요런 것도 추천하는 거죠. 이불 담요도 필요하니까요. 그 정도만 있으면은 5가지. 그리고 또 추천템이 뭐 있을까요? 아, 랜턴. 랜턴이 또 추천템입니다. 이렇게 용량이 좀 있고 고정력이 이 나체 기능이 있는 이 각도 조절되는 제품을 또 추천합니다. 그러면 6개. 그럼 레이차박 추천템 6개죠? 6개. 그리고 요 박스 같은 거 아까 이게 말씀드렸고, 뭐 비계로 요게 한 6가지만 있으면은 레이차박 체크닉이 가능합니다. 그 외적인 거는 뭐 있으면 좋고 없으면 편한 뭐 그런 템들이에요. 그러면은 레이차박 추천템 뭐 추 강추라는 제품은 6가지 제품이 6가지 제품밖에 없는 거예요. 그 외적인 제품들은 있어도 고만 없어도 고만인데 그런 외적인 것들을 추천템이라고 올리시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좀 그렇더라고요. 진짜 필요한 거는 몇 종류 안 되거든요. 7종, 많아봐야 7종류, 8종류인데 그 이상 되는 제품들은 있으나 마나한 제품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요런 거, 이것도 뭐 있으나 마나, 어? 얘 이런 것도 있으나 마나예요. 얘도 있으나 마나. 그리고 또 있으나 마나한 거 또 뭐 있지? 있으나 마나 제품들이 없네. 나는 다 사용하는 것들이네. 아, 그리고 이제 날씨가 추워져요. 그 이제 보조 이제 USB 온열 매트를 이제 사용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무시동이 없고 이 5만짜리 이제 배터리를 사용하는데요. 무조건 USB 매트는 5만 이상. 그러니까 차박용 보조 배터리는 5만 이상 사용하셔야 돼요. 뭐 이렇게 만짜리 이런 것들은 핸드폰 충전이나 아니면은 이 서브 USB 뭐 배터리 이런 거 외에는 이 쪽 사용하기 좀 뭐 거시기합니다. 어중간하면 차박 보조 배터리는 5만 이상 사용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거 외적인 것은 <clears throat> 이제 있으나 마나한 것들은 이제 자기가 취향에 맞춰서 선택을 하는 거죠. 그거 6개, 8개 빼고는 절대 추천템이 아니에요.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 그리고 이제 그 외적인 이제 부수적인 것들인데, 이제 부수적인 그 템들도 보면 우리가 이제 야외에서도 이제 사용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뭐 서브 테이블 같은 경우도 보면 <clears throat> 요즘 이제 IGT 이제 테이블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IG 테이블도 별로예요. 손도 많이 가요. one action이나 two action all 스테인레스 테이블이 짱입니다. 저 이제 주문 하나 했는데 이제 하나 더 있고, 그거에 연장을 해가지고 밖에 나갔을 때 길게 이제 사용을 하려고 이 높이 조절이 1단, 2단으로 되는 스테인레스를 주문했습니다. 그거 나중에 이제 보여드리겠어요. 그것도 없어도 됩니다. 굳이 이거 이 박스 하나 내리면은 야외에서 충분히 사용이 가능해요. 예, 이 박스 하나만 여기 하나만 있어도 그럼 여기 어느 정도 여기 들어가죠. 그리고 여기 이제 밑에 보조 박스 이런 데다가 잡동사니 누우면은 충분히 이런 레이차박 이런 거 즐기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뭐 있지? 없네? 뭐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추천템, 레이차박 추천템. 그 한 7가지 정도만 잘 사셔야 돼요. 그 7가지를 구매를 하시면서 이 이제 사용하면서 이제 이게 불편함이 좀 없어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랜턴 같은 것도 뭐 보면은 각도 조절 안 돼가지고 뭐 이렇게 눈부시게 돼 있고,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이것도 뭐 아무리 좋고 뭐 해도 좋은 회사에서 나왔다 그래도 되게 불편합니다. 그리고 평탄화도 마찬가지예요. 평탄화도 가격대도 있고 뭐 보면은 아 이렇게 해서 뭐 이런 뭐 화면도 막 나오고 막 뭐 이거 좋아요 뭐 해요 그러지만, 제일 좋은 것은 그냥 이 합판 여기서부터 일자로 된 합판 있잖아요. 평탄화 그 제품이 최고예요. 제가 제 평탄화 제품을 한 2년에서 지금 거의 2년 넘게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용하면서 불편한 점, 불편하고 뭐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하나 불편한 점은 여기에 <clears throat> 네모난 판이 있어요. 네모난 판, 뚜껑. 그게 이제 자석이 이탈이 됐는지 삐걱삐걱 소리 나는 거 외에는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 수납할 수 있는 이런 것도 필요가 없습니다. 요 제 거 같은 경우는 이 옆에서도 요게 가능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이 뚜껑 같은 거 있잖아요. 이 뚜껑 같은 거 될 수 있으면 없는 거 사세요. 이 뚜껑 여기 이게 짐을 보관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외로 보관할 게 없습니다. 진짜 없어요. 지금 기본 레이차박 사용하면서 저 여기 박스에다가 이것도 뭐 공간이 크진 않아요. 근데 여기에 다 수납이 돼 있어요. 굳이 여기다가 보관을 안 하셔도 돼요. 예? 그리고 일단은 뭐 저처럼 이렇게 깔거나 그랬으면 이거 뒤집어 다 까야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굳이 이렇게 막 드러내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거는, 그런 제품들은 피하셔야 됩니다. 이제 저는 제 이게 가격대가 한 70만원에서 80만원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비싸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clears throat> 그냥 여기부터 여기까지 통으로 된 거 있잖아요. 여기 이게 뭐 이렇게 기능 있잖아요. 작기능 없는 거, 그런 거 사셔야 돼요. 그래야지 쓰는데 이런 불편하고 이런 애로사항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있는 박스를 굳이 이렇게 열어서, 이걸 왜 열어서 힘들게 해요. 그냥 옆에서 박스 꺼내갖고 수납하면 되는 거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걸 왜 뒤집어 까고 여기서 넣었다 뺐다 하는지 조금 그렇죠. 그렇습니다. <laughs> 왜냐, 더 수납할 것도 없습니다. 이 레이차박 뭐 하고 그러면서 여기다가 뭘 넣지? 뭐 의자 같은 거? 여기 뭐 버너 이런 데는 박스 이런 거 다 들어가고, 예를 들어서 박스가 없는 전제하에 있으면은 이 옆에 있잖아요. 이 옆에 문 따고 그러면 여기 다 통으로 연결돼 있어요. 여기다가도 놓으면 돼요. 그럼 여기 충분히 다 들어가요. 박스 없는 존재하에. 그리고 저도 여기에 요걸 이제 세우면은 여기 수납이 다 돼 있끔 다 돼 있어요. 근데 다 뺐거든요. 왜냐, 거기다가 보면은 안 쓰는 거 뭐 이런 거 잡동사니들 넣어놓고 사용하는데요. 꺼낼 일도 없고요. 보면은 얘도 밑에 박혀 있다가 청소하면서 이런 게 있었네? 그래요. 아마 또 이거 또 레이차박 하시는 분들은 공감 좀 되실 거예요. 제가 이제 이렇게 이제 말 이제 뭐 진짜 추천템 뭐 이렇게 이제 말, 물론 제 이제 영상을 보면서 불편하게 바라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예. 그래도 저는 있는 그대로 진짜 내가 사용을 해보고, 응?
논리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레이차박 아이템 같은 거 이런 거 구입을 하실 때 잘 이제 영상이나 이런 거 많이 이제 참고를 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올리면서 진짜 좋은 거는 좋다고 말을 해요. 요거는 진짜 있어야 된다. 그리고 앞전 영상에서도 뭐 캡이나 이런 부속품 같은 경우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단 말이죠. 이런 게 진정한 리뷰예요. 그리고 뭐 루프 박스 같은 경우도 이제 체결하는 거 이제 위험성 이런 것 때문에 600리터 이제 700리터 최고 용량이 많은 거 아니면은 안 사시는 게 나아요. 그 돈이면. 왜냐면 쓰다가 보면 진짜 불편해. 이 몇 개 안 들어가고요. 이것도 만약에 조금 저렴한 거 체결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빠질 수도 있습니다. 운이 나쁘면. 그래서 왜냐면은 루프 박스나 roof rack 같은 거를 이제 구매를 하시려면 <clears throat> 어느 정도 2, 30만 원 뭐 이렇게 4, 50만 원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투자해서 나중에 이도저도 아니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루프 박스 같은 경우도 구매를 하실 거면은 용량을 최고로 큰 거를 구매하시라고 제가 이제 J레이가 말을 하는 거예요. 저도 이제 루프 박스가 이게 700인가 600인가 되게 큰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넣다 보니까 체감상 몇 개 안 들어간다는 느낌이 들어. 그리고 어중간한 제품은 여기에 다 돼요. 여기 아니 근데 <clears throat> 여기에 이불 다 깔려 있고 이거 깔고 있고 이거 요거 있고, 그럼 먹는 것만 있으면 되잖아요. 먹는 것만 굳이 위에서 내렸다 뺐다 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혹시라도 만약에 위에다가 보관할 거면 의자밖에 없지. 뭐 만약에 서브 테이블이라던가 아니면 서브 테이블 없으면 이거를 사용하면 되니까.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면은 위에는 필요 없는 짐들, 이 합판 쪼가리, 이게 얘가 이제 풀평탄화가 되는데, 요 어차피 1인으로 사용하면 의자줄을 그냥 내려와 갖고 그냥 사용하기 때문에 이 합판 키트하고 그냥 몇 개 한두 개 짜잘한 제품 올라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거지 안 열어요. 그래서 이 루프 박스 같은 경우도 세팅하실 때 진짜 제대로 된 거 아니면은 세팅을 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어차피 여기 다 되잖아요. 이게 이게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저는 이게 다거든요. 제가 이제 저도 이제 컴팩트하고 진짜 간단하게 이 레이차박을 이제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 왜냐면은 막 이렇게 세팅하고 뭐 하는 걸 되게 귀찮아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이게 답니다. 뭐 세팅하는 것도 없고 그냥 차 바로 내려가지고 그냥 여기 앉아서 먹을 것만 있으면 바로 꺼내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요것도 워터저그예요. 이거 뭐 PT 한 두 개 있으면은 이걸로 다 뭐 끓여 먹고 물 마시고 뭐 다 됩니다. 그리고 뭐 손 같은 거 씻는 거는 뭐 물티슈로 닦으면 되고요. 그래서 레이차박 추천템, 그리고 아이템에 관한 또 이런 걸 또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J레이 이제 영상 보시고요. 앞에다가 USB 매트, 랜턴, 평탄화, 테이블 같은 거 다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참고를 하셔가지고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야외 캠핑 테이블은요, 이 무조건 all 스테인레스로 된 one action, two action을 추천드립니다. 그거는 저는 그 테이블을 자신 있게 <laughs> 추천해 드립니다. 뭐 IG 테이블 이런 것도 보면은 되게 좋아요. 그래도 간단하고 편의성 있게 이제 안전하고 사용할 수 있는 거는요, one action, two action인 all 스테인레스 테이블이에요. 그냥 뭐 오염도도 제로고요. 나중에 제가 그 제품 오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제 들어가야죠. 수고하세요.